신명기서 14장 1절로 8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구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죽은 자를 애도하는 규례, 장례가 났을 때의 규례, 먹을 수 있는 짐승과 가축, 먹을 수 없는 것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장례식에서 사람이 이제 죽었는데 죽은 자를 애도하고 슬퍼하는 법도에 대한 말씀을 하는 거죠. 근데 1절에 규례를 주실 때 어떤 자격으로 이 규례를 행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1절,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이 조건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행할 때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따라 그 행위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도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뜻을 정하여 이런 음식 먹지 않겠다 결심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그러니까 결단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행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의로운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 나에게 요구하신다. 그럼 의로운 백성으로 살겠죠. 하나님이 의로우시니까. 그러니까 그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준을 내가 뭐 말하든지 말하지 않든지 자연적으로 그런 기준이 사람들마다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이러이렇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규례를 주실 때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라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행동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 자녀다우게 행동하라. 너희들의 행위가 하나님이 보기에 부끄럽지 않게 해라. 너희 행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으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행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옥불에 가게 되는 거죠. 아무렇게나 행동할 테니까, 내 마음대로 행동하게 될 터이니까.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자녀답게 행동하라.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이거 생각하면서 성경을 늘 읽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거룩한 분이시다 말씀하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성경의 많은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같이 행동하라, 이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럼 거룩함이란 또 무엇인가? 거룩은 일반적으로 구별된다 그런 뜻이라고 말하죠. 구별된다. 무엇과 구별돼요? 사람과 구별되는 거예요. 악과 구별되고 죄악과 구별되는 거죠. 구별되는 거예요. 더 뛰어난 거예요. 더 높은 거죠. 그러니까 거룩이라는 말 속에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도 포함되죠. 옳아야 되니까, 더 뛰어난 것이 되어야 되니까. 경외와 두려움의 의미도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워하는 하나님이거든요. 왜? 심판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놀라움과 아름다움이 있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들이 거룩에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너는 행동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육군사관학교 학생들이 후보생이 되면 제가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길을 걸어갈 때에도 특별한 자세로 걸어가죠. 팔을 그냥 높이 흔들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씩 봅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들이 부끄러워할까요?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그렇게 걸어갑니다. 식사할 때도 수저를 직각으로 꺾어서 식사를 하죠. 한동안은. 여러분, 이렇게 불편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식사하는 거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왜 그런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그렇게 훈련을 시킬까? 제 생각에는 절도 있는 삶을 생활 속에서부터 훈련하는 거예요. 군인은 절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앞으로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지. 총알이 빗발쳐도. 근데 그것을 아주 작은 생활로부터 절도 있는 삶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느슨한 삶이 아니라 절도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군인은 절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그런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작은 것으로부터 훈련될 때 큰 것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경찰들은 경찰복을 입으면서 자기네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가, 국민들의 안전을 나는 지키는 자다. 이런 사명감을 그 유니폼을 입으면서 생각하는 거죠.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장례식에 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따르면 장례식을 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모습으로 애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장례식이 슬프지 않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슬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슬픔에도 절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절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금지하는데 하나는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슬픔을 표현하는 이 애도법 가운데 자기 몸에 피를 흘려가면서 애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말을 할까? 당시 이방인의 애도법 가운데 이런 애도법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엘리야와 바알 제사장이 여러분 갈멜산에서 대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알 제사장들이 자기 신들이 응답을 하지 않잖아요. 불로 응답하자 그랬는데 응답하지 않으니까 뭐 합니까? 칼로 몸을 막 베이잖아요. 피가 막 나고 칼로 자기 막 몸을 자해하지 않습니까? 바알 신에게 지금 막 간절히 외치는 거죠. 와서 응답하라고, 불로 응답하라고 막 몸을 칼로 벱니다. 그런 게 있는 거예요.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피를 흘리기까지 자기 신에게 헌신하면 그게 응답하지 않을까, 이런 헌신의 모습으로 그 당시 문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행위를 조금도 하지 말라. 내 몸을 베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거기 때문에. 또 하나는 죽은 자를 위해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단지 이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넓게 머리를 뜻합니다. 머리. 그러니까 머리를 깎지 말라. 누가 죽었다고. 머리는 굉장히 사람의 존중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시대에도 다윗이 이렇게 사절을 보냈더니 그 왕이 다윗의 사신들의 머리를 깎아버리지 않습니까? 부끄럽게. 그래서 머리가 다 자랄 때까지 진 밖에 있다가 다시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머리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머리카락도. 그래서 막 일부러 깎거나 뽑아서는 안 되는 건데 장례식 때 부모의 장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있단 말이야. 더 헌신적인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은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슬픔에도 법도가 있는데 과도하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2절에 보면 한 번 규례를 행하는 이유를 한 번 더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아까는 여호와의 자녀이다. 이게 성민이라 그러죠. 뭐 같은 말이지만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너희들이 살아갈 텐데 그럴 때 장례식에는 이렇게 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서 그런 행위는 하지 마라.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는 세상의 모델로 내가 너희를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델. 사람들이 보고 아, 장례식에는 저렇게 행하는 게 맞는 거야. 장례식에는 저렇게 해야 법도가 있는 거야. 이거 보여주려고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어떤 모습인가를 너의 삶의 행위로 보여주라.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뭐 학력이 있거나 부자거나 무엇이 잘 준비됐거나 그런 거와 관계없이 그리스도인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델로 세우신 겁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 사랑과 믿음과 소망의 삶이 드러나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세상과는 다른 방식이 보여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어야 돼요. 더 예의가 발라야 돼요. 더 사람들보다 인내하고 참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하는 데에도 법도가 있습니다. 생각하는 데에도 법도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지 않으면 빛과 소금은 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오늘날 기독교 수가 적어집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성도가 줄어듭니까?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니까 줄어드는 거죠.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죽음을 앞에 두고 박해를 받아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한 3년 정도 교회 못 다닌다고 교회를 떠난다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떠나도 괜찮은 것입니다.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죠. 진실한 기독교인이 얼마나 되는가가 중요한 것이지, 진실하지 않은 기독교인들이 교회를 다니다가 떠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심판의 때에는 진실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잖아요. 여러분, 알곡과 가라지는 끝까지 같이 가지만 가라지는 다 뽑혀지는 거예요. 심판 때에는 거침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지 않으면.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모델로 세우신 진실한 성도들이 점점 수가 줄어든다는 거죠. 그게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3절 이하 8절까지를 보면 먹을 수 있는 가축과 짐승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 기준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설명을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규례로 지키라, 그냥 그렇게만 말씀하십니다. 어떤 것은 정하고 어떤 것은 부정한데 왜 부정한지, 이게 왜 정한지 그 설명하지 않으세요. 그러면서도 이건 부정하다, 이런 동물은 부정하다, 저런 동물은 정하다, 이것은 먹어라, 저것은 먹지 마라. 그것은 부정하기 때문에. 근데 짐승들을 정하고 부정한 것을 정할 때 기준이 있어요. 되새김질하고 동시에 쪽발인 짐승은 먹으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기준을 몰라요. 되새김질하는 것은 예를 들면 육식동물이 아니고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뭐 더 깨끗할 수도 있고 뭐 질병을 더 덜 전염시킬 수도 있다. 추측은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설명을 하지 않으시는 거죠.
근데 쪽발이 있고 없고는 또 무슨 뜻입니까? 설명을 하지 않으세요. 그냥 그것은 부정하니까 건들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그거의 죽은 죽음, 사체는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규례가 사실은 절대적인 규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9장 3절 4절 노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 것이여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노아에게는 모든 산 동물을 주셨어요. 근데 이 신명기서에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에는 돼지고기는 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돼지는 되새김질을 못하니까 쪽발이기는 하지만 이 기준을 세우신 거랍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5장에 가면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막 생기니까, 유대인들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생기니까 막 유대인들이 모세 율법을 지켜야 된다 막 이렇게 말하니까 베드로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왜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에게 준 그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느냐, 저들은 유대인이 아닌데. 그러면서 몇 가지 조항을 말하잖아요. 범죄하지 말아야 될 거 한 몇 가지. 그 중에 뭡니까? 간음하지 말아라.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목매어 죽인 것을 절대 먹지 마라. 그리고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 이거 외에는 제한하지 않는다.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5장에. 그러니까 이 신명기서의 금지 조항, 이것은 정하고 부정하고 이렇게 세부적으로 규정하는 이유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금지 조항인데, 왜냐하면 그 아마도 가나안 사람들의 문화 속에 이런 동물들과 이런 짐승들이 어떤 신들과 연결이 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문화적인 이유로 인해서 너희들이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그런 걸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 전체가 이 말씀을 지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것보다 더 일찍 있었던 노아에게는 모든 산 동물은 내가 너에게 먹을 것으로 음식으로 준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규례를 철저히 순종함을 통해서 이유를 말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무슨 동물을 잡으려고 하는데 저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어. 잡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왜 저거를 잡아먹으면 안 되지? 그 이유가 무엇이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유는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그냥 잡지 마라. 그건 부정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설명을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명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내 생각으로 저게 왜 안 되지? 그런 게 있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규례로 주신 것이라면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게 어떤 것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와가 범죄하잖아요. 아니 저렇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데 저걸 왜 먹지 말라고 했지?
사탄이 말하니까. 아, 저거 해도 되지 않아? 더 지혜롭게 보이는데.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거 먹지 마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죠. 특별히 설명하지 않아도, 특별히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믿어야 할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믿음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하시는 바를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풍성한 땅을 주시면서 젖과 흐르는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면서 노예로 살면서 한 평 땅도 없었던 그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땅을 주시면서 이러이러한 규례를 행하라, 나에게 충성을 해라, 온전한 믿음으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그것을 못 믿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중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충성하지 못할 게 무엇이 있겠냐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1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여호와의 자녀이니, 여러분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거룩한 하나님을 이 세상을 살면서 대변하시는 분, 모델로 지켜나가시는 분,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상급은 또 얼마나 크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는 자로 우리를 세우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놀라운 축복도 약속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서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이니 이런 이런 규례를 행하라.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지만 너희들은 이렇게 살지 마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이러이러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그거 손해처럼 보이고 때로는 그것이 불편해 보이지만 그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함 가운데 인도하신 것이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충성하는 하나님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그저 이 짧은 머리로 이해되는 것을 믿고 안 믿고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허락하신 이 말씀을 나의 생명을 다해 나의 삶의 자리에서 지키겠다는 그런 믿음의 결단으로 순종할 때에 그 말씀을 지킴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놀라운 상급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